학꽁치예요. 횟감 이렇게 써놓고 15,000원 하길래 하는데 많죠. 좀 자라도 일반 꽁치하고 다르게 생긴 게, 꽁치는 주둥이가 이렇게 뾰족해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양식 안 되는 고기예요. 감자 넣고 조림도 해먹고 여러 가지로 튀김도 회무침도 해먹고 이걸로 해먹을 수 있는 요리가 굉장히 많답니다. 학꽁치 손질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지느러미 요 사이로 이렇게 해서 머리를 떼주고요. 가운데 배를 이렇게 따서 미리부터 나중에 포트걸 감안해서 이 끝부분까지 기를 내줍니다. 그래서 이 까만 부위 있잖아요. 얘는 씻으면서 깨끗한 수세미로 사르르 씻어주면 돼요. 물에 너무 오래 담그면 안 되거든요. 부드러운 수세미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그러면 이렇게 깨끗이 되거든요. 그래서 물에 오래 담가두면 안 되고요. 이 까만 막을 약간 빛깔이 이런 거는 같이 잡았어도 덜 싱싱한 거예요. 그냥 조림하면 돼요. 비린내도 안 나요. 이 생선은 요리해놓으면 다른 생선에 비해서 화끈해요. 그래서 초밥을 하는 거죠. 싱싱한 생선은 빛깔이 틀려요. 엄청 빛깔이 좋잖아요. 깨끗하잖아요. 물 빼서 체에 받쳐가지고 이제 튀김을 하든 그렇게 하면 돼요. 튀김이나 조림할 때는 그냥 쓰는데요. 횟감용은 물기 없는 상태에서 꼬들하게 횟감을 손질해야 되거든요. 이 정도는 안 하고 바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요. 기왕이면은. 그래서 를 떠보도록 할게요. 이제 겨울 되기 전에 날씨가 쌀쌀해서 바닷가 낚시 가면 손이 좀 시려올란다, 그쯤 그 계절이 되면 이 학꽁치가 가위자 잡히는 거 굉장히 커요. 몇 마리만 썰어놔도 그때는 푸지거든요. 학꽁치 이런 거는 참 귀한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양식이 안 되는 생선이잖아요. 굉장히 이 생선이 예민해요. 이것도 튀겨놓으면 바삭바삭하거든요. 뭔가 요리 재료도 될 법하죠. 바삭바삭해요. 튀기면. 회무침을 할 거잖아요. 사선으로 이렇게 해서 4개 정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한 4토막 정도 이렇게 해야지 야채랑 무쳐놨을 때 먹을 게 있어요. 무침도 하고 튀김도 하고. 돌다 보니까 이렇게 했고요. 비리지 않은 생선이에요. 이 생선은. 야채 손질 하겠습니다. 무침에 들어가는 야채 소개해 드릴게요. 회에는 보통 무가 탕이 되거든요. 꽁치 회무침에는 양배추를 써요. 얘를 쓰면은 단맛이 아삭하니까 이걸 베이스로 쓰고, 무는 아주 조금만 넣어요. 당근 이거 다 쓸 거 아니고 색깔만 조금 낼 거예요. 고추, 홍고추랑 양파도 양파 향이 좀 들어가야지 회무침에는 맛있어요. 그 다음에 마늘, 생강 다져놨거든요. 생강향이 좀 들어가야 돼요. 양배추를 가늘지 않게 너무 기럭지가 기니까 두께감이 있게끔 놓고, 또 너무 가늘지 않게끔. 양파도 청양고추를 해도 요새는 여름이 돼야 맵지, 태양볕을 받고 그래야지 매워지지. 지금 청양고추 그렇게 맵지 않아요. 마늘만 청양고추지. 총 고추 3개 정도 썰었어요. 무침하면서 이 두 가지는 넣으면 되거든요. 양념을 해볼게요. 준비된 양념이 생강, 마늘은 아까 소개해드렸고, 이번에 오징어 회무침 할 때도 시중에 파는 초장하고 고추장하고 섞어서 썼잖아요. 고춧가루하고. 그래서 요리다 크게 하나 정도, 한 숟가락 정도 해배 식초를 두 숟가락, 볶은 고춧가루 한 개 정도. 간을 한번 봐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상추를 넣는 회무침도 있거든요. 상추를 넣기도 하는데 회덮밥 먹을 때는 상추가 좀 들어가잖아요. 이 음식은 이 깻잎이랑 더 잘 어울려요. 그래서 깻잎을 자를 필요가 없고 그냥 미리부터 넣으면 처지니까 좀 넣어주시면 훨씬 맛있어요. 깻잎을 넣고 참기름을 많이 말고 조금만 넣어주면 돼요. 참기름하고 깨를.
밥 위에 올려서 이렇게 드셔도 맛있고, 듬뿍 넣고요. 회덮밥으로 해서 드셔도 맛있어요. 참기름을 조금 넣어서 비벼 드시면 훨씬 맛있어요. 학꽁치 이런 덮밥은 정말 귀하죠. 이렇게 비벼가지고. 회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전혀 비리지 않아요. 그 정도로 맛있어요. 맛이 깔끔하고. 살점을 줄이기 위해서 칼을 누이는 거예요. 보여드릴 거는 튀김인데 발자랑이 있고 좀 큰 게 있고 반으로 이렇게 반으로 돌려서 이렇게 해서요. 이 뼈만 따내서 이 꼬리가 붙어 있어야지 튀길 때 좋아요. 튀김옷이 입혀주면 커지잖아요. 그래서 너무 클 것 같으면은 반으로 나눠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나눠서 써도 옷을 입히면, 튀김옷을 입히면 좀 이게 도톰해지거든요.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 잘 자란 거는 반만 나눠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로 튀겨도 돼요. 조그만 거는. 반은 또 조림으로 양이 뭐 한 가지만 해도 상관은 없지만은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튀기시면 돼요. 애들이 먹는다 하면은 이거 분리 양쪽으로 해서 뼈를 해주시면 좋은데, 사실 튀기면은 저 뼈가 그렇게 억세지가 않아요. 근데 어떤 분들 이렇게 엎어놓고 막 이렇게 두드리더라고요. 칼등으로. 뼈는 발라져요. 발라지기는. 이렇게 하면 뼈가 잘 일어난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두드리고 있어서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뼈를 이렇게 하면 일어나긴 하겠죠. 발라지잖아요. 살이 결이 달라져요. 다 문드러지잖아요. 그래서 초밥이든 튀김이든 회무침이든 이렇게 되면은 일단 결이 다 부서져요. 이 살이 물러요. 생각보다 틀리잖아요. 결이. 뼈를 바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해서 꼬리만 놔두고 이렇게 떼내셔도 돼요. 바닥바닥 튀겨놓으면은 바로 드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큰 거는 큰 거 같으면 반으로 나누는데 지금 조그마니까 굳이 나눌 것도 없고, 이거는 일단 감자 넣고 살짝 졸여서 해먹도록 할게요. 살이 밑간을 해주면 좋은데요. 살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굳이 안 하셔도 되고, 튀김 옷에만 살짝 해서 어차피 간장에 찍어 드시는 거거든요. 고기가 클 때는 살짝 밑간을 해주면 좋아요. 튀김가루를 하게 입혀주면은 튀김옷이 좀 더 두꺼워지거든요.
물을 넣어서 이게 튀김 반죽에 어떤 사람은 맥주도 넣고 뭐 다양하게 넣는데, 저는 단골로 오시던 횟집 사장님이 가르쳐줬던 건데, 여기에 얼음이 들어가잖아요. 가르쳐준 대로 했더니 깻잎튀김, 호박튀김, 고구마튀김, 코스 요리 할 때 예전에 장어 요리하면서 코스 요리 할 때 제가 튀김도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바삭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얼음을 조금 넣으면은 바삭바삭해집니다. 그래서 온도를 원래는 집에서 하니까 이런데 보통 튀김 온도는 170도, 180도 그런데요. 생선이 두껍지가 않잖아요. 또 150도, 160도 정도가 좋아요. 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돈가스나 두꺼운 종류들은 센 온도에서 온도가 높았을 때 하는 게 좋지만은, 원래 생선을 튀기면은 생선 튀김 냄새가 조금 나잖아요. 여기는 지금 냄새가 고구마 튀김 냄새밖에 안 나요. 그 정도로 이 비린맛이 별로 없어요. 이거는 좀 커서 아까 반으로 나눠놨던 거예요. 별로 크지도 않지만은 클 때는 이렇게 한다고 보여드리는 거였고요. 이렇게 한번 튀겨졌는데요. 지금도 소리가 바삭바삭하죠. 그래도 뒤에 먹으면 좀 눅눅해질 수 있어서 한 번 더 튀길게요. 한 번 더 튀기면 색깔도 조금 더 노릇해지고 시간 지나면 좀 눅눅해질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바삭하게 드시면 와사비장에다가 매콤하게 드셔도 되고요. 탕수육 먹을 때 장 만들어 먹잖아요. 진간장 넣고 고춧가루 조금 약간만 뿌리고, 튀김류는 식초가 살짝 약간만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깨소금 뿌려서 이 장에다가 드셔도 맛있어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하고 뼈가 있어도 크게 그래서 하나 먹어볼게요. 바삭바삭해요. 굉장히 맛있어요. 정말 고급 요리예요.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요. 어디서도 못 먹어본 그런 <laughs> 맛입니다. 맛있게 해서 혹시 시장 가면은 보이면 사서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찌개에서도 드시고 회무침도 드시고 조림으로도 해 드시고 그러시길 바랍니다. 이걸로 조림을 해볼 건데요. 감자를 2개 준비했는데 좀 많아요. 하나 반 정도 쓸 거예요. 도톰하게 이 정도 썰어서 냄비에 바닥에 깔아주세요. 좀 적잖아요. 그래서 반 더 쓸게요. 금방 익거든요. 고기가. 이 꽁치고기는 바로 익혀서 바로 먹으면 되는 거라 물 좀 넣고 먼저 익혀줄게요. 고추하고 양파하고 대파, 마늘 이렇게 들어가요. 기본 양념은 간장, 고춧가루하고 간장하고 그 외에 별다르게 특별히 들어가는 거는 없어요. 간단한 편이에요. 이건 매운탕이 아니고 조림이기 때문에 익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감자 먼저 익히고 꽁치가 위에 올려지고 그리고 양념이 들어가고 야채가 들어가고 순서가 그렇습니다. 자작자작 졸일 거기 때문에 물을 많이 넣지 않을 거예요. 나중에 물이 만약 부족하면 추가하면 되니까 뚜껑 덮고 감자를 한번 익혀줍니다. 완전히 익히지 않고 가장자리가 좀 익었다 할 때쯤 꽁치를 넣고 양념을 넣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마늘은 미리 다져놨고요. 파랑 하나 다 쓰면 많을 것 같아요. 3분의 2 정도만. 고기 양이 얼마 되지 않아서 양파를 좀 처지지 않게 조금 두께감 있게 썰어주세요. 이 정도로. 고추도 홍고추 있어서 썼는데 아무 고추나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 칼칼하게 먹고 싶다면 2개 넣으면 되고요. 저는 요리를 하니까 색깔 내려고 홍고추가 있어서 썼고요. 없으면은 청양고추 쓰셔도 돼요. 그래서 기본 야채는 이것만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마늘, 간은 진간장하고 고춧가루하고. 그래서 감자가 익었는지 한번 들어가긴 한데 아직 조금 덜 익었고요. 이쯤에서 넣으셔도 돼요. 펼치듯이 깔아주시면 돼요. 가쪽으로 다면은, 가쪽으로 넣으면 이 붙으면은 살이 부드러워서 금방 달라붙거든요. 지금부터 밑간을 해볼게요. 진간장 2숟가락 정도 되는 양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러면 3숟가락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소금 간을 안 하고 이걸 베이스로 해서 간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고춧가루를 오래 익히지 않을 거고요. 한 소끔 끓이고 그 다음에 야채를 넣을게요. 꽁치가 고기 살이 부드럽고 다른 생선에 비해서 살이 빨리 익는 편이에요. 일단 크기가 작고 살 자체도 그게 단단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이 꽁치 조림 맛이 어떤 생선하고 비슷하냐면요, 문절이라고 연안에서 가쪽에서 잡히는 방파제 같은데 가서 낚시하다 보면은 문절이라는 생선이 있어요. 그 생선도 흰살 생선이고 맛이 깔끔하거든요. 그것도 이런 식으로 지져 먹으면은 비린 맛이 별로 없는 생선 중에 하나예요. 문절이도. 그 맛하고 생선 살이 비슷해요. 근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고급진 맛이죠. 꽁치조림이. 그렇게 비린 냄새도 많이 나질 않아요. 다른 생선에 비해서 내장 바르고 이럴 때도, 그런 과정 할 때도 비위 약하신 분들은 꽁치 손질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과정만 알면은 쉬워요. 익어서 살이 하얘진 거 보이시죠? 이때 짜작짜작 해줘서 물이 만약에 부족할 것 같다면 이때 좀 추가하셔도 돼요. 간을 보시고 조금 짜다 싶으면은 좀 더 졸여질 거기 때문에 물을 조금 더 넣고요. 야채를 넣겠습니다. 네, 양파는 조림에 들어가는 게 훨씬 맛있어요. 주, 그리고요, 파, 고춧가루로 색을 한번 더 입혀줄게요. 좀 담백하게 드시고 싶다 하면은 요리당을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숟가락 있잖아요. 더 단맛이 나오긴 해요. 조미료를 안 넣기 때문에 식당 같은 데서 만약에 요리로 만들어서 팔겠다 하면은 조금 추가를 해주시는 게 조미료 대신에 써주시면 좋고요. 마늘, 국처럼 물이 많으면 맛이 없어요. 이 조림. 한 소끔만 뚜껑 덮어서 끓여주시면 됩니다. 네, 양파에서 단맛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설탕 안 넣으셔도, 단 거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짜지 않게 간장 베이스로 짭조름하다 그 정도거든요. 너무 짜거나 고추장이나 이런 거 들어가면 텁텁해져서 고기 그 본연의 맛이 다른 양념이 과하게 들어가면은 가볍게 깔끔한 맛으로 드시는 거예요. 근데 다른 조림보다 이 요리는 맛있어요. 뭐가 양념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맛있는 게 아니고요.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 자, 감자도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 감자 이렇게, 감자가 이렇게 익었죠. 파글파글. 그리고 꽁치도 달라지죠. 이렇게 국물 끼얹어서요. 밥 위에 이게 얹어서 이렇게 먹으면은 밥 반찬도 되고.
근데 너무 반가워가지고 원래 지금 시기에 나오는 게 아닌데 잡으려고 그러면 한참 걸리겠잖아요. 싼 거죠. 빛깔이 다 횟감이잖아요. 잡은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손질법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비늘이 금방 이렇게 일어나요. 그냥 형식적으로 비닐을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물이 많이 가면 안 돼요. 횟감도 할 거고 튀김도 할 거고 조림도 할 건데 물이 많이 가면 금방 고기가 물러지거든요. 이 상태로 재빠르게 이 상태까지만 손질을 하는 거예요. 1차로. 얘가 클 때는요, 이건 4-5배까지 커요. 일반 꽁치가 아니고 이 부리가 없는 것은 그냥 꽁치라고 그러거든요. 이건 학꽁치. 틀려요, 꽁치가. 조림해도 맛있고 전 부쳐도 맛있고요. 큰 거는, 좀 큰 거는 두 개씩 붙여가지고 전 부쳐서 이렇게 해놔도 맛있고. 귀하죠, 이 생선. 성게 급해가지고 양식도 안 되고 꽁치 초밥도 좀 귀한 편이죠, 일반 회에 비해서는. 그냥 꼬리를 안 떼는 이유는 나중에 튀김할 때 필요하니까 안 떼는 거거든요. 미리 이 꼬리 쪽에 라인을 넣어주면 나중에 손질하기가 더 편합니다. 이 학꽁치는 싱싱한 거 이렇게 만나기가 힘들어요. 뭐 저 아줌마는 저렇게 귀찮은 것만 저렇게 많이 하냐 그럴 수도 있는데 <laughs> 어쩔 거예요. 아니까 보면은 안 사올 수가 없는 거예요. 비싸면 안 사오는데 15,000원이면 얼마나 싸요. 잡으려고 해보세요. 이거 한참 걸리죠. 아침에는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더라고요. 시야가 바로 몇 미터 앞도 안 보일 정도로 비가 지금 다시 내리기 시작했어요. 산 허리에 지금 안개가 많이 끼어 있어요. 운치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럴 때 차도 마시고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고 술도 한잔 마시고 그러면 이런 날에 좋은 날이죠. 다른 말로 날구자기 좋은 날입니다. 벌써 절반 했어요. 금방 하죠. 눈이 게으르지 어른들 말이 손은 고개고 눈은 게으르다고, 눈으로 보기에는 막 저거 언제 할까 그러는데 막상 하면은 금방 해요. 그리고 이런 학꽁치는 지금 계절에는 참 만나기가 쉽지 않거든요. 생선 파는 데가 많아도 한 군데서 딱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사갈까봐 얼른 사왔어요. 해먹을 줄을 몰라서도 못 사고, 저게 뭔 생선인지 몰라서도 못 사고, 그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미끼도 못 끼우는데 낚시를 가자고 낚싯대를 던져놓고는 기다리다가 갑자기 찌가 안 보이는가 봐요. 본인 찌가. 그러니까 누나야 나 낚시찌 어딨냐 어딨냐, 누나야 찌가 안 보여 막 그러는데, 그때는 겨울이어갖고 이 꽁치가 굉장히 이만씩 컸어요. 그러니까 물고 들어간 거죠. 고기가 아프니까 반응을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낚싯대를 들어야 되는데 찌가 안 보인다고. 낚시 모르는 사람 데리고 가면은 밑밥 끼워줘야지, 고기 잡으면 빼줘야지. 준비 안 된 사람은 낚싯대 데리고 가는 게 아니에요. <laughs> 미안하지만 시장 가서 좀 좋은 물건 막 이렇게 싸게 사오면 약간 득템하는 기분 있잖아요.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 조금이라도 싸고 좋은 물건 사오면, 같은 값이라도 좋은 거 사오면은 기분이 엄청 좋아요. 이렇게 지금 따듬어졌잖아요. 이거 적은 양 아니에요. 굉장히 많아요. 자라서 그러지 이 마리수가 얼른 봐도 요거 10마리 되고 30마리 더 돼요. 흐르는 물에서 번거로운 것 같아도 막상 요리를 해갖고 먹으면은 아, 이렇게 맛있는 생선이 있었나 그래요. 싱싱한 고기는 여기에 윤기가 무지개 살살 돌면서 얘가 이렇게 오므러져요. 탄력이 있어. 탱글탱글하다는 소리죠. 처음에 따듬는 것보다 이 과정이 좀 번거롭긴 한데 양식을 해가지고 수족관에서 살릴 수 있으면은 정말 이 요리가 잘 팔리는 요리인데, 학꽁치를 보니까 반가워가지고 가격도 싸고 그래서 사오면서 살짝 옛날 생각이 막 나더라고요. 주말마다 낚시를 다니면서 한때인 것 같아요. 뭐 하나 빠지면 또 그것만 하다가 또 금방 또 식상해지고 시들해지면 또 다른 데 또 운동하시는 분들은 운동에 또 빠지면 운동만 하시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잡힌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거 귀해요. 또 이상기온이라 알 수가 없죠. 올해 윤달이 끼어가지고 계절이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꽃도 늦게까지 피어있고 윤달이 끼어서 그런가요? 서양에서는 양력 기준으로 세지만 세고 보면은 계절이나 이런 변화는 음력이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이 까만 거 제거 안 하잖아요. 그러면 장 안 좋은 사람들은 바로 탈나요.